이 히스기야는 생각하기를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나라가 그저 평안하고 잘 지내면 되지, 더 이상 내가 바랄 게 뭐가 있느냐. 하나님, 당신이 그렇게 말씀해도 당신의 말씀이 선합니다. 그래요, 당신 말씀대로 다 하십시오. 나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이 나라가 평안하면 됩니다. 내가 죽고 난 이후에 무엇이 어떻게 되든, 내 자녀가 어떻게 되든, 이 나라가 어떻게 되든 그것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만일 텐데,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는지도 몰라요. 너무나 히스기야답지 않은 그런 생각입니다. 당연히 히스기야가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렇게 주를 위해 살았다면 이 유대 나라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고 이렇게 하나님께